안녕하세요. 반려동물의 건강지킴이 양천종합동물병원입니다. 질병에 걸렸을 때 조기에 치료를 시작하는 것과 함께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 관리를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고양이가 걸리기 쉬운 질병을 알면 대책을 세울 수 있고 병에 걸렸을 때에도 조기에 발견하기도 쉬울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고양이가 걸리기 쉬운 질병과 그 대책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만성신부전증은 서서히 신장 기능이 저하되는 질환으로 노령묘의 대부분이 만성신부전증에 걸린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발병하기 쉬운 질환입니다. 배설 기능 소실로 인해 혈중효소질소 크레아티닌이 체내에 축적되고 산염기조질 기능 상실, 전해질 불균형이 생기게 됩니다. 만성신부전증의 증상은 대부분 다음 단위의 증상이 나타나며 체중 감소, 식욕부진, 구토, 설사, 구취도 나타납니다. 고혈압으로 시력이 소실되기도 하며 또한 신장에서 조혈 호르몬이 부족해 빈혈을 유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치료는 만성신부전 환자를 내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적절한 영양 공급을 해주며 수분 결핍이나 산염기 불균형, 전해질 불균형을 교정하기 위해 수액요법을 실시하기도 합니다. 질병의 진행을 지연시키기 위해 신장 보조제를 투약하기도 합니다. 만성신부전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재생되지 않는 장기이기 때문에 완치가 불가능하고 최대한 진행을 억제하는 유지치료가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만성신부전증은 병에 걸리기 전부터 관리가 중요합니다. 물을 많이 마실 수 있는 환경 정비, 저염식 간식 선택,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조기 발견으로 고양이가 만성신장질환으로 이환되지 않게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